여러분 안녕하세요. AI 기술로 꿀벌을 지키는 AI apis. 방금 보신 영상 다들 어떠셨나요? 지난주 이비에스에서 방송된 꿀벌 다큐멘터리입니다. 남은 십 년 너무 충격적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소중한 꿀벌을 지키기 위해 우리 세 명이 뭉쳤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삼 개월 동안 열정을 쏟아부은 To Bee Friends 환경교육 프로젝트를 소개하겠습니다. 꿀벌은 우리 생태계와 식량 생산의 숨은 슈퍼히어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꿀벌 이야기가 유아교육 현장에서는 거의 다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유아기는 생태 감수성과 가치관이 만들어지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따라서 환경교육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저희는 아이들이 신나게 참여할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 기반 참여형 환경교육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흥미, 체험, 공감을 중심으로 아이들이 자연을 사랑하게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여러분 앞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찍어보세요. 요즘 핫한 바이브 코딩으로 만든 저희 To Bee Friends 환경교육 앱입니다. 어, 다 찍으셨나요? 네. 이 앱은 저희가 두 차례 진행한 교육 활동을 기반으로 만든 앱입니다. 더 많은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흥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로 아이들의 눈높이에 딱 맞는 동화 꿀벌 비비의 첫 출근을 이북 형태로 제작했습니다. 비비 이야기를 통해 아이들은 자연과 꿀벌에 호기심과 흥미가 생겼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체험입니다. 아이들은 재활용 페트병으로 자신만의 화분을 만들고 꿀벌들이 좋아하는 밀원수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씨드볼까지 만들었습니다. 이 활동으로 자연과의 교감 속에서 아이들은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네, 세 번째 키워드는 공감입니다. 아이들은 비비에게 마음이 담긴 메시지를 전하며 큰 연대감, 어, 큰 책임감도 느끼고 그리고 되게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꿀벌 비비와 친구가 되면서 꿀벌을 단순한 곤충이 아니라 소중히 지켜야 할 친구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총 이 회 수업에 열여덟 명의 아이들이 참가했고 씨드볼 키트 천 개를 지역사회에 배포했습니다. 또한 이북 다섯 편 그리고 수업 요청 이십 회 이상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어제 친구들과 만나기도 했고 그리고 금요일 그리고 칠월에 다섯 번 이상 만날 계획입니다. 교사분들께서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고요. 아이들은 새싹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또한 비비 캐릭터의 큰 관심과 활동 후 꿀벌에 대한 인식 변화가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에이아이, <clears throat> 에이아이 아피스는 다양한 단체와 협력을 하여 더더욱 성장을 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많은 아이들과 지역사회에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커, 커질 것입니다. 칠월에 수원 지역에서 육십사 명의 아이들과 교육을 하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삼백오십 개의 seed ball과 어, 온라인 교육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저번 경기볼런톤 때 같이 참여하였던 서울대 어, 환경 스타트업 인바랩과 함께 개발한 저희 꿀벌, 꿀벌 seed ball 삼백 개를 천리포수목원에 위탁 판매하고 기증하였습니다. 저희는 씨오피 이십구 환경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비케어 앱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앱은 에이아이 Vision Technology를 활용하여 꿀벌에 있는 응애를 더욱더 빨리 detect할 수 있게 도와줬, 도와줬습니다. 저희는 한국양봉협회와 농촌진흥청이랑 같이 후, 후속 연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청소년 꿀벌 지킴이 모집을 하여 청소년 주도의 환경 교육을 지속적으로 확장할 예정입니다. 저희 To Be Friends 캠페인 song과 여, 영상을 함께 신청하시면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웅웅 들려. To be friends, to be friends. 꿀벌이 말해요 도와줘. 꿀벌아 고마워. 너 덕분에 봄이 와요. 씨앗이 자라고 세상이 예뻐져요. To be friends, to be friends. 웅웅웅웅 춤춰요. To be friends, to be friends. 웅웅웅웅 춤춰요. To be friends, to be friends. 지구를 함께 지켜요. To be friends, to be friends. 웅웅 웅웅웅 들려가요. To be friends, to be friends. 꿀벌이 말해요 도와줘. 꿀벌을 지키자.
네, 감사합니다.